그 밧줄이 끊어졌다는 이야기야.
여기 이 층에서 끊어졌어요.
끊어졌어? 어. 어.
여기 올라가는데 밧줄 잡고 올라가는데요.
어.
이 줄을 누가 그 표지석 가져가면서 끊어놨어요. 밧줄. 근데 설치를 한다는데 설치 완료됐단 말이 없어요.
안 나오면 또 천오바이까지 가야지.
네.
아, 여기 계곡물이 있네, 이렇게. 아, 아, 시원하겠는데요. 저희 지금 수락산에 왔고요. 지금 등산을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오자마자 이렇게 그늘진 곳이 있습니다. 와, 이거 좋은데요? 와, 생각보다. 물 막는 것 봐. 와, 서울에 이런 공간이 있다니 신기합니다. 아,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 음식점도 있고 물을 뜰 수 있는 데도 있네요. 가자! 여기 누가 돗자리 막 깔아놓고 이거 노나보다.
술도 있다.
어, 누가 벌써 자리 잡았네. 자리 잡고 내려갔네.
아, 그러네. 수락산 잘라놨어.
어, 오, 아, 음, 와. 야, 충분한 이 등산로 옆에 이렇게 계곡이 있어가지고 치유를 받으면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와, 저기 발 담그고 싶어요. 손 담그고 싶어. 오, 시원해라. 아, 수락산에는 이런 개구리랑 도롱뇽이 이렇게 산대요. 이쪽에. 물도 맑고 한 동네에 저 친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저희 한 여섯 시 한 이십 분은 지금 아침이거든요. 네, 출발해서 지금 걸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면 깔딱고개까지는 이런 길로 갈 수가 있대요. 그 뒤로는 이제 좀 고바위가 나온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물 맑다. 와, 와, 어, 야, 엄청 시원한데 지금. 아, 서울에 이런 공간이 있는 게 진짜 신기해. 아, 야, 이 동네 산은 이런 큰 바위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곳곳이 다 이런 화강암이라고 그러나요? 보세요. 다 이런 바위로 이루어졌어요. 아, 이런 쉼터도 있네요. 엄청 크네. 야, 어마어마한 돌이네요.
다, 다 왔네. 이 깔딱고개가 이, 이천이 깔딱고개가 여기부터 깔딱고개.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온단 말이에요.
여기를 깔딱고개를 부르긴 한데요. 여기 여기가 진짜 제 숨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예, 여기가 뭐 이제, 여기가 산, 산 뭐냐, 뭐라 그러나.
아, 거기까지 도착하면 끝인 거구나.
이게 뭐라 그러지? 이거 이렇게 꼭대기 연결된 게 뭐라 그러지?
등, 등산, 등산로?
등산로 말고, 등산 말고 꼭대기가 연결, 봉우리가 연결된 게 뭐라 그러나 있어.
등반.
아,
거기까지 이제 올라가야 되니까, 계곡, 좀 계곡 비슷하게 해서 올라가야 요 직전까지 보자. 직전까지 합시다.
새광장이구나, 여기가.
힘들어?
어, 딱따구리도 산대요. 들어봐야지. 어느 순간 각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우리 모델군 열심히 가는 거냐, 그래. 어, 경사가 더욱더 가파라지고 있어요. 여기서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하는데 정상에 가파라지고 있어요. 여기가 깔딱고개라네요. 지금 저기 공간 있는 데가 정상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각도가 엄청납니다. 지금 저희 한 시간 정도 올라왔고요. 이제 삼십 분을 더 가야 한다는 것 같아요. 요런, 요런 거를. 어마어마합니다. 와! 능선에 왔다, 일단. 어디? 수락산 정상. 아, 깔딱고개. 이제 여기서 숨 넘어가겠다, 진짜. 와. 일단 왔습니다. 아, 여기를. 아. 얼마 안 남은 것 같네, 진짜.
근데요,
어.
저기도 만만치 않아요.
아.
저기는 밧줄 잡고 올라가는 거라 제가 없으면 못 올라가요.
<laughs> 어. 아, 그래.
얘기 안 했어.
안 올라가려고.
감탄사를 내밀면 내가 뒤를 돌아볼 수가 없잖아 지금. 어? 여기서 지금 뒤를 돌아보니까 와 밖에 와. <laughs>
사람, 사람 저기서 못 올라가고 저기 있잖아요, 지금.
와. 아, 지금 저, 저게 가야 하는 거야, 우리가? 와. 와. 야, 지금 우리가 올라온 건 진짜 약과네. 야, 저걸 가야 하는 거야, 여기서 지금. 야. <laughs> 야, 이건 아무것도 아니었네. 야, 올라갑니다. 올라옵니다. 갑니다. 이야. 야, 다 의정부에 저희 의정부. 의정부. 다시 가자. 와. 이거 만들어 놓은 게 더 신기하네요. 아까 저기서 봤던 지금 공간에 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쉬고 있고요, 사람들이. 요런, 요런 공간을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이게 구름인가요? 안개인가요? 지금 쫙 올라오고 있어요. 봉우리를 지금 덮고 있습니다.
아, 무서워.
여기 앉아. 우리가 아까 그, 아, 한 단계, 한 단계.
아, 다 온 거야, 이거?
또 이렇게 데크길 나옵니다. 아, 여기만 올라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잠자리도 올라왔네요. 대박. 야, 이게 손가락 엄지 같아요, 엄지. 이런 바위가 보이네요. 지금 구름이 쫙 지금 깔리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 와. 야, 어떻게 정상에 돌이 서 있어. 와. 요것만 이렇게 가면 뭔가 나올 것 같아. 와. <laughs> 야. 와, 어떻게. 야, 이거 태풍에 안 무너지나, 이거? 야, 이런 돌덩이가 있어요, 돌덩이.
차, 참모바위까지 왔어요. 철모바위. 근데 여기까지 더 가야 돼.
나 아직도 이백 미터 더 가야 되나?
하나, 둘, 셋. 와. <laughs> 여기가 정상인 줄 알았더니 정상이 아니래. <laughs> 야.
한 단어 눌러 가야 되겠다.
아, 여기가 정상인 줄 알았더니 이백 미터 더 가야 돼요. 여기가 정상이래요. 정상 맞아? 돌이 없어졌대요, 근데. 와. 아무튼 정상에 왔어. 와, 우리가 성공했어.
저가 있는 거 아니지? 다른 몸이야, 주봉.
아, 다른 몽이야, 저쪽에 있는 거는.
주봉이 아니네.
성공!
왔다! <laughs> 만세! <laughs> 아, 어떻게든 왔다.
나무가 없을 줄 알았는데 나무가 많아서.
그러니까 이거 다 텅 비어있는 줄 알았더니 텅 비어있진 않네, 정상이.
오히려 저쪽이 더 정상 같다.
그러니까. 야, 우리는 왔다. 일단 찍었어. 여기까지 왔네요, 저희가. 왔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안 보이나 근데?
아니, 원래 잘 보여. 우리 집도 보여.
그래.
내 와이프 오이선 모습 보이던데.
아, 엄청난 곳을 제가 왔습니다. 전 검단산 정도로 생각했는데 하남에 있는 그런 산이 아니네요. 야, 야, 여기 올라간 사람들 대단합니다, 진짜. 안전하게 하산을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저희 이, 이 정도로 올라왔어요, 지금. 대박. 야,
근데 아예 안 보이네.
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걸렸네, 그러면. 올라오는데. 대충. 아, 시원시원하고. 아, 두 시간, 두 시간. 넉넉 잡고 네 시간. <laughs> 고르지 마. 똑같아, 내려가. <laughs> 내려가기의 정석.
깔딱고개 다시 내려왔어요. 내려오는 건 금방이네요. 한 이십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이제 깔딱고개를 다시 내려갑니다. 역선으로 갈게요. 아, 자, 내려갈 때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내려갈 때 이제 다리가 풀리고 힘이 약해져서 사고 나요. 아, 저도 저기 올라갔다 왔다고 지금 후들거리네요. 오. 쉬면서 내려가야 합니다. 아, 이제 거의 밑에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계곡에. 시원해 보입니다. 아, 저도 저기 중간에 껴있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전 여섯 시 한 이십 분에 올라가가지고요. 지금 한 아홉 시 한 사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약 세 시간 반 정도 걸리면서 이렇게 등산을 마무리 짓네요. 중간중간 충분히 쉬셔야 하고요. 올라가는데 저 깔딱고개까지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리고, 거기서 이제 정상까지 약 삼십 분 정도 잡으면서 다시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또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내려오셔야 돼요. 넉넉하고 두 시간, 두 시간, 네 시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등산해서 이제 어, 다리가 생각보다 힘드네요. 그래도 이처럼 물을 보면서 즐길 수 있다는 걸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수락산 등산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좋은 생활 하세요. 안녕.
더 먹는 방법도 있어.
뭐, 뭐가 힘이 생겨?
너희가 보내라.
좋아할 것 같은데.
다 내려오셨어요? 하면서 이제 지금 가면 되나요? 하시는 거예요. 안 와도 돼. <laughs> 안 와도 게 지금 가면 되나요?
아, 감자, 감자 줄게.